안녕하세요. 실카TV 추천 중고차입니다. 현대 포터2 슈퍼캡 이번 시간에 680만원 차량 오토매틱입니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언제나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전국의 중고차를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24, 5년간의 경력과 노하우의 중고차 전문가입니다. 승용, 승합, 또 화물, 특수차 등 필요한 차량 무엇이든지 문의해 주시면 최고의 품질과 가성비의 중고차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또 지금 소개하는 차량 말고도요, 구매하고자 하시는 차량의 차종과 희망 가격을 문자로 또 전화로 알려주시면 적합한 중고차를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고차 매입, 판매, 알선, 또 할부 관련 어떤 거든지 이제 문의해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차량을 안내해 드립니다. 오늘은 이 차량인데요. 현대 포터2 슈퍼캡 초장축의 하이슈퍼입니다. 자, 보겠습니다. 하이슈퍼, 요 반바가 하이슈퍼 반바죠. 네, 깨끗합니다. 지금 주행거리가 잘 안 나타나 보이는데요. 자, 27만 킬로 주행했습니다. 오토매틱 차량이고요. 깨끗합니다. 실내외 아주 깨끗합니다. 에어컨 정상 작동 되고 있고요. 라디오 깔끔하고 바닥이고요. 본네트 안에 썩은 데 없죠. 에어도 양호하고요. 680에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680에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성능표를 보여드립니다. 자, 2010년 7월인데요. 27만 5천 킬로 자동 미션 올라가 있고요. 하고 유무인데요. 자, 앞에 뭐 문짝 하나 교환되고요. 본네트 뭐 양쪽에 휀다 이 정도 됐습니다. 엔진 미션 대우는 아주 양호합니다. 자, 오래된 차 뭐 680만원 차량인데요. 이 정도면 양호하죠. 자, 양호하다고 봅니다. 엔진 미션은 아주 양호하고요. 자, 뭐 오일 새는데 이런데 수리를 완료했기 때문에요. 깨끗하고 자, 가성비 나오는 차입니다. 680 오토매틱입니다. 오토매틱. 자, 이 차량들 말고도요, 이렇게 많은 차량들이, 자, 이게 600만원대 차량들인데요. 지금 600만원대 차량들만 이렇게 많이 있습니다. 무조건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전화 주시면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자, 차량 구매 문의 혹은 상담은 꼭 전화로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영상에 댓글을 다시면 저희들이 이제 댓글은 응답을 쉽게 빨리 못하기 때문에 전화가 빠르다 하는 것을 안내 드립니다. 만약에 전화가 안 될 때는요, 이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저희들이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네네. 왜요?
구독과 알람을 설정하시면 매일 새로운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구독과 알람 설정해 주시고요. 도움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